어디가 아파요? 에? 심장이 아프다고요? 네. 자, 음, 음, 음. 많이 떨리시죠? 음. 어우, 안 되는데. 이 약을, 이 약을 드시죠? 뿅!
명이다, 명이.
멋있네요. 제가 절대 못할 것 같은 직업. 의사, 의사 선생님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어? 무슨, 무슨 과 선생님이시죠?
저는 심장의학과.
오.
의사는 몸을 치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을 치료하는 사람이지.
<laughs>
뭐 했어?
어, 어.
무슨 말인데?
몰라. 에? <laughs> 자.
자, 오늘 오늘 이렇게 학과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네, 오늘 제가 강연했던 내용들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의사 준비하실 때 어, 그럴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저를 롤모델로 삼고 준비하시는 어, 인턴들이 많더라고요.
세미나. 이렇게?
정말 힘내고, 이게 힘든 거 다 알고 왔잖아요. 알죠? 네, 고생했어요.
<laughs> 멋있는데요. 멋있어요. 자, 배우, 배우예요. 네. 맞다.
아닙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배우겠습니다.
진짜 열, 화이팅. 내가 응원할게요. 내가 뭔가, 에, 뭔가 간식 줄게.
본방사수 하세요.
잘 말했어.
간식, 어, 간식차 이런 거?
간식차는 조금, 아니, 아니, 간식차는 조금 좀 그렇고, 그냥 간식을 줄게.
켄타가 면허가 있으니까 간식차를 직접. 아, 알겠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일단 끝났는데, 뭐 하잖아요. 저희 오늘.
뭐예요? 아, 불의 명곡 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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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맞아, 불의 명곡도 했죠.
이제 쳐도 돼. 이제 쳐도 돼. 원해, 아 빠져, 미쳐, 한 번의 키스와 함께, 어, 날이 선 듯한 강한 이끌림에.
<laughs> 음, 어땠어요? 봤어요, 다? 다들?
우린 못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못 봤는데 이따가, 아, 못 봤어요? 못 본, 못 보는 사람도 계시구나. 그래도 이따가 볼게요. 좀 실검도 감사드리고, 네, 실검 이 위까지 갔어요. 저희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떤 이벤트가 있죠?
오늘은 저희가 뭐야 그 홈 때도 했는데 에, 롤러코스터 버전으로 Awake를 아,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약간 이게 오늘 그 선생님 컨셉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선생님 컨셉으로?
네.
어떻게 하죠?
에? 벗고 한다고요?
입어요, 벗어요?
근데 입고 해도 되지 않아요?
두 번이에요.
두 번. 두 번.
알겠습니다. 입고 하겠습니다.
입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쁜 것 같은데 이게 선생님 컨셉으로. 아, 이거요? 자, 이 마이크.
전 어렸을 때 이게 너무 차가웠어요.
뭐라고요?
청진기가 차가웠어. 저도 못해.
자, 아 먼저 말할게요. 오늘 부대찌개 드세요, 여러분. 여기 부대찌개 유명하다고 하니까 저희도 부대찌개 먹고 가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어디가 유명? 근데 그 길이 있다며요. 부대찌개 길?
맞아.
거리? 아, 거리, 거리, 거리. <laughs> 회식하자.
회식하자.
다 같이 먹자. 자, 야, 나 벌써 까먹었어. 구조야? Let's go.
I told you in my dream 꿈속에 너를 계속 그려가.
눈 뜨면 길일까 지금 이대로 모든 게 멈추길.
깊은 안개 속에 난 길을 잃어가 너란 빛이
따라가 내게 닿을지 몰라. I'm falling down 끝이 없는 걸.
어서 baby 나를 깨워줘. Wait. 너만 떠올라 태양이 구름이
거릴 때 달이 너를 비출 때 Girl, you make me wonder.
매일 봐도 모르겠어 baby. 네가 보고 싶어 oh crazy. 넌 내게 빠져나올 수 없어.
I don't know how you do it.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이건 마치 bright light 수많은 paradise. You wake me up with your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Swerve, baby. I'm on your side, give my sign. 조금씩 빠져들 거야 더.
있다던 날들은 너로 선명해져. I got you, 넌 널 보면 lose my mind. 너의 향기로 차올라 ay.
나의 마음은 벅차올라 에이. 잡은 두 손 놓지 마 baby. Never let you go.
Girl, you make me wonder. 매일 봐도 모르겠어 baby. 네가 보고 싶어 oh crazy.
넌 내게 빠져나올 수 없어. I don't know how you do it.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You wake me up with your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나를 잡아놓지 말아줘.
I'm doing it all, yeah, I do it all for you.
내가 바래온 너라서 I think I'm in love. Yeah, I'm falling
for you.
끝이 안 보여 나 매일 새로운 날. Yeah, I think that you know.
굳이 말하지 마. 내가 눈부셔 너. Yeah, I think that you know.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이건 마치 bright light 순간의 paradise.
You wake me up with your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You wake me up with your
You wake me up with your mind.
잠시만요, 켄타 씨. 아까 이랬는데 켄타가 다 틀렸네요.
어디 틀렸어 제가? 안 틀렸는데?
그래요? 켄타 안 틀리면 안 틀린 거죠.
<laughs> 어, 진짜 힘들다 이게. 항상 홈 때도 그랬는데 힘들어 이게.
롤러코스터가.
어, 롤러코스터가 힘들어. 롤러코스터. <laughs> 아, 진짜 힘들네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응원법. <laughs> 일단 저희 Awake 활동 끝났지만은 아 일단 내일 저희 부산 대구 가니까 뭐 오실 분들은 조심히 가시고 내려가시고 그리고 저희 드림 콘서트도 있고 네. 어, 상균 드라마도 있고 아직 <laughs> 멀었지만은 뭐 있죠? 그리고
어,
다 팬미팅, 팬미팅도 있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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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미팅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 팬사도 있고
팬싸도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음 일본 팬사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진짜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많이 브이라이브 합시다.
네, 브이라이브, 인스타, 공카, 트위터, everything, everything.
저희는 정말 많이 everything? Everything 열심히 합시다.
Yes.
<laughs> 네, 많이 할 거니까 기대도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 근데 저는 미안해요. 아까도 말했지만 와 정말 여기가 좀 추억이 있는 곳이라 너무 좋았어요 오늘 정말 개인적으로도. 네. 그래요. 고마워요 정말.
여기가 마, 뭐 했나요?
근데 여기 팬사 왔다니까?
누구, 누구죠?
틴탑 선배님.
아, 아, 아.
내가 코스튬 입고 거기 화장실 있거든? 앞에.
네.
근데 거기 화장실에서 하고 그 바로 앞에 거기 로비 같이 그 소파 있죠? 어 거기 앉아 있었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쯤 이쯤 이쯤에서 앉았다가 비행기 비행기까지 시간이 안 된다고 해서 원래 구십 몇 번이었는데 맨 처음에 맨 처음에 하고 끝나고 중간에 나갔어 막. 그래서 여기 이쯤에 그 캐리어를 맡기고 맡기, 맡겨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 그 사진 아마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 <laughs> 그렇, 그렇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조금 추억이 있는 곳이라 죄송해요.
음.
티엠아이.
뭐가, 뭐가 죄송해요.
아, 티엠아이, 티엠아이.
네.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에? 재밌어? 네. 점점 날씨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 봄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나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올 여름에도 어, 네, 빨리 낼게요.
앨범도 빨리 준비를 할게요. 음. 진짜.
어, 물론 빨리 오면 좋겠지만 좋은 곡들, 좋은 무대를 준비해서 나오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부대찌개 먹고. 균형주도 하세요? 균형, 균형.
균호추? 균호추. 어, 의정부 하면은 진짜 부대찌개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좀 뭐야?
디저트.
디저트래요, 디저트.
디저트, 오늘은 어, 부대찌개 먹, 먹고 마카롱을 추천해드릴게요.
마카롱.
마카롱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나봐요.
네.
마카롱 좋죠.
마카롱이나 머랭. 머랭 알아요?
모랭.
달, 단 쿠키. 단 쿠키?
모랭 그, 그 굽는 거.
음, 굽는 거.
어, 굽는 거. 어, 맛있죠. 드세요.
자, 이만 인사를 드릴까요?
인사를.
아, 안 돼.
그니까요. 정말. 인사하지 말라고요? 그니까요. 정말.
팬사 다시 하자.
<laughs> 그래도 저희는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음, 맨날 봐요. 에스엔에스 통해서. <laughs> 아, 아시겠죠? 네.
그래요, 인사드릴까요?
인사를 네, 드릴까요, 그러면?
네, 지금까지 제비제이 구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부대찌개 먹고. 네, 조심히 들어가. 여기 멀어서. 고마워요. 음, 바이바이. 고마워요.
이상하게 잘생겼다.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보는 사람들은 <laughs> 내일 봐요. 바이바이.
조심히 가.
고생했어요. 바이바이.